있습니다. 경골 옆에 이거 포동포동하게 융기되어 있는 게 이제 전경골근인데요. 경골 내측연하고, 예, 요게 이제 이렇게 붙어서, 예, 이렇게 해서 엄지발가락 중족골로 해가지고, 예, 떨어집니다. 여기 설상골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이는 게 발등을 올려보세요. 오케이. 이렇게 되면 이제 장모지 신근이고, 요게 전경골근입니다. 전경골근, 장모지 신근, 그 다음에 장지 신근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첫 번째 중족골로 빠지게 됩니다. 바깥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가로질러서 가는 근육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경골 내측을 내내 붙어서 가기 때문에 여기가 근건접합부가 돼요. 자, 그래서 여기를 디테일하게 합니다. 먼저 위치를 확인하기 위해서 모지로 경골 내측연을 따라서 이렇게 슬라이딩 하시고요. 그 다음에 압은 다른 손으로 줍니다. 두 개의 모지를 이용해서 슬라이딩을 하면 되는데, 이것도 그 컨디션에 따라서 달라요. 이렇게 다리가 두꺼운 사람이 있고 또 이렇게 모지가 작은 사람이 있죠. 작은 체형인 사람이 큰 체형을 할 때는 요것도 이렇게 좀 어울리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어, 얘가 먼저 그 리딩을 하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압을 주는 주두가 팔로잉을 하는 거예요. 물론 이제 위치상으로는 얘가 먼저 앞으로 가는 것 같은데, 얘가 위치를 확인해 줘야지 여기서 미끄러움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아탈구가 되, 되게 되면 경골을 쳐서 굉장히 아파요. 그 다음에 이제 바깥으로 밀게 되면 전경골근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전경골근을 하려면은 요 위치, 요 루트를 따라서 잘 진행을 해야 되고요. 여기까지는. 그럴 때는 뭔가 리딩하는 애가 있, 있고 압을 주는 팔로잉 하는 애가 같이 따라가야 됩니다. 자, 시연을 하겠습니다. 먼저 위치를 확인하고요. 그 다음에 압을 결정합니다. 위치하고 압이 결정이 되면, 예, 왼쪽에 있는 모지가 핸들을 하고요. 리딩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주두가 모지를 눌러가면서 압을 적용하고, 바로 경골 내측연을 따라 외측이죠. 이제 여기서는 외측연을 따라서 근건 접합부 마사지를 하시면 되겠어요. 자, 요렇게 하게 되면 이제 딥 티슈가 되고요. 그냥 하게 되면은, 예, 여거처럼 이제 지금처럼 정교한 압이 들어갈 수 없고, 그 다음에 경골 여기 경골하고 붙는 요 근건 접합부를 맞춤식으로 테라피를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예, 반드시 리딩과 팔로잉을 같이 해주시고요. 반대로 해도 되, 됩니다만, 예, 그거는 왼손잡이 오른손잡이의 예, 뭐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고 어느 방향이든 상관이 없, 없습니다. 경골을 따라서 예, 한다는 걸 잘 기억을 해 주십시오. 자, 다리를 굽은 상태에서 예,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가는데, 여기가 이제 정지부가 되죠. 그렇죠? 정지부는 수장으로 발목을 이렇게 직하방으로 압을 줘서 고정을 시키고요. 얘를 바깥으로 회전을 합니다. 그 상태에서 슬라이딩을 하게 되면 압이 바깥으로 빠지는 압과 제가 미는 압이 서로 이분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여기 발목 지지대, 그다음에 여기 구조물들을 이렇게 스트레칭을 시킬 수가 있어요.
다시 자, 여기 이렇게 컵 모양으로 감싸서 그 다음에 바깥으로 회전을 주고 그 회전 속도하고 같이 예, 같이 슬라이딩을 하, 하면 되는데 엄지 쪽으로 내려가니까 중수골까지만 하면 됩니다. 실전에서는 이제 발가락 끝까지 해서 장무지 신근까지 같이 해주시면 돼요. 여기까지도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장지 신근까지 실전에서는. 지금은 이제 전경골근에 포커스를 맞췄기 때문에 요 루트를 따라서 발목에서만 발등, 중족골까지만 예, 마사지를 하는 방법을 예, 이렇게 시연하시면 되겠습니다.